안녕하세요. 플레이볼 아이러브 베이스볼 윤태진입니다. 오늘은 이용철, 안치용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어제 경기 목동을 제외한 세 개 구장에서 전체 득점의 절반 가까운 혹은 절반 이상의 득점이 모두 7회 이후에 나왔습니다. 오늘 플레이볼 아이러브 베이스볼에서는 이 7회 이후의 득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7회 이후 득점이 가장 많은 팀, LG 트윈스죠.
자, 3월, 4월 이 질 것 같지 않은 역전 LG입니다. LG는 저조한 득점력에 비해 경기 후반 집중력이 좋은 편이에요.
네.
기록으로도 알 수 있는데 시즌 득점은 178점으로 리그 9위인데 반해 7회 이후의 득점은 73점으로 리그에서 가장 높습니다. 자, 이렇게 경기 후반 많은 득점을 만들어내다 보니까 현재 역전승도 12승으로 리그 최다로 기아와 공동 1위입니다. 올 시즌 거둔 17승 중 무려 12승이 역전승이니 역전 LG라고 불릴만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시즌 초 양상문 감독은 4월까지 5할 승률이 목표라고 얘기를 했지만 이 타선은 약하지만 마운드 힘으로 버티며 4월 마지막 날 딱 5할 승률을 기록하면서 목표를 달성을 했어요. 3, 4월에 7회까지 리드당하고 있는 상황에서 역전승으로 만든 이 5경기로 리그에서 가장 많았습니다. 대표적인 경기가 4월 5일 삼성전 7회 1대5 상황에서 오지환의 1타점 적시타로 2대5까지 점수차를 한 점 차로 좁히기 시작을 했고, 이어 8회 2점을 더 만들면서 4대5 한 점 차까지 추격을 했고, 정규 이닝 마지막 공격이었던 9회 상대는 삼성 마무리 임창용 선수였는데 원아웃 이후 연속 안타를 만들며 역전 찬스를 잡았고, 이진영 그리고 이진영의 희생플라이로 동점, 그리고 오지환의 2루 도루에 이은 정성훈 선수의 이 끝내기 안타. 자, 지금 1대5에서 6대5까지 이 짜릿한 뒤집기 한 판이 완성이 됐습니다.
네.
지금 이진영 선수의 이 좌익수 쪽에 깊은 또 희생타로 인해서 네, 그 마지막에 이 정성훈 선수의 좌익수 앞에 역전승으로 연결이 되는 이 안타, 이 끝내기 안타가 LG의 이 후반에 가장 이 힘이 있는 응집력이 있는 이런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희생플라이죠. 네.
네, 하지만 5월의 LG는 3, 4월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에요.
자, 5월 들어서는 쫓아가다 지친다는 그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LG가 좀 저조했죠. 4월 마지막 날까지 5할 승률을 지키면서 5월 대반격을 노렸던 LG인데요. 자, 5월 첫날부터 5할 승률이 붕괴가 되고 말았습니다. 자, 5월 들어서 4승 10패 1무승부를 기록하면서 5월 월간 승률 최하위를 기록 중이죠.
네.
자, 3, 4월 팀 평균 자책점이 4.47로 리그 3위였고 팀 타율은 2할 6푼 3리로 리그 7위였는데 5월엔 안 좋았던 팀 타율이 2할 3푼 3리 리그 최하위로 떨어졌고요. 또 팀 평균 자책점도 4.80으로 많이 올라갔죠.
자, 경기 후반 득점은 많지만 3, 4월처럼 역전으로 이어지지 못하면서 5월엔 7회까지 리드당한 9경기에서 모두 패하고 말았는데요. 추격만 하다가 끝난 경기가 많았다고 볼 수 있겠죠.
네. 자, 현재 1위 두산은 7회 이후에 득점도 많은데요. 실점도 많습니다.
자, 뜨겁거나 혹은 또 이 차갑거나라는 표현이 딱 적합할 것 같아요. 자, 올 시즌 이 7회 이후 득점은 68점으로 리그 4위입니다. 많은 편이지만 7회 이후 실점은 더 많은 77점이나 됩니다. 올 시즌 리그 최다 실점을 기록 중인 KT의 7회 이후 실점이 80점인 걸 감안하면은 얼마나 많은 수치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 결과 현재 두산은 7회까지 리드당한 경기에서 역전승이 5번으로 가장 많지만 반대로 7회까지 리드한 경기에서도 이 역전패가 5번으로 또 가장 많습니다. 정말 뜨겁지 않으면 차가운 중간이 없는 그런 두산입니다.
네.
이 대표적으로 뜨거웠던 경기는 4월 18일 롯데와의 경기인데 9회 말 두산의 정규 이닝 마지막 공격이 시작될 때 스코어는 1대5, 한 이닝에 극복하기 쉬운 점수차가 아니었기 때문에 승리는 좀 어렵지 않을까 싶었는데 미라클 두산의 진면목이 드러난 경기입니다. 4대5까지 따라붙었고 투아웃 주자 1, 2루 상황에서 이 최주환 선수가 타석에 나오는데요. 그래서 이 최주환 선수의 역전 또 이 끝내기 홈런이 나오면서 7대5로 승리를 거뒀죠. 9회에만 무려 6득점, 이 뚝심 야구를 제대로 보여줬다. 이렇게 강력한 뒷심 덕에 현재 리그에서 가장 높은 승률 6할 1푼 1리로 선두에 자리하고는 있지만 경기 후반 불안한 마무리는 여전히 약점입니다. 자, 현재 두산 선발 평균 자책점은 4.29로 리그 2위인데 반해 구원 평균 자책점은 5.54로 리그 9위입니다. 특히 마무리 윤명준의 부진이 상당히 뼈아픈데요. 현재 5세이브와 함께 블론 세이브도 5개를 기록할 만큼 리그 최다입니다. 그리고 패가 5개가 더 있고 팀이 기록한 14패 중 5패가 바로 마무리에서 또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부터 이 두산의 마무리는 노경은으로 교체를 한다는 얘기를 김태형 감독이 직접 꺼냈는데 기존 마무리였던 이 윤명준 선수는 셋업맨으로 이 역할이 또 바뀌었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오늘 경기부터 두산은 중간에 윤명준 선수 그리고 마무리 노경은 체제로 계속해서 이어질 것 같아요.
네, 2위 SK는 두산과는 정반대의 케이스죠?
그렇습니다. 역시 소리 없이 강한 팀이 또 반전 없는 SK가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 역전승이 5승으로 리그에서 가장 적지만 역전패 역시 6패로 리그에서 가장 적습니다. 자, 올 시즌 SK는 초중반 경기 흐름을 끝까지 이어가는 양상인데요. 김용희 감독도 상승세의 원동력으로 안정적인 마운드를 꼽을 만큼 지키는 야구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자, 특히 팀 구원 평균 자책점이 3.62 리그 2위를 자랑하고 있고요. 문광은, 정우람, 윤길현 등 불펜 자원도 풍부한 것이 SK의 가장 큰 무기죠.
자, 반면에 경기 후반 득점력이 떨어지면서 역전승이 적은 게 아쉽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1회부터 3회까지 71점, 또 4회부터 6회까지는 78점. 이 리그 평균 득점력인데서 반해서 평균 득점력에 반해서 리그 7회 이후 득점은 48점, KT를 제외하고는 가장 적은 수치가 되겠습니다.
네.
자, 이렇기 때문에 5월 13일 기준으로 7회까지 리드 당한 경기에서 10경기에서 전패를 기록하고 있는데 7회까지 리드 당한 경기에서 첫 승을 거둔 건요, 5월 14일입니다. 상대는 두산이었죠. 초반 0대7로 리드 당할 만큼 해도 이날 경기는 쉽지 않겠다 싶었는데 중반까지 추격하는 점수를 만들어내면서 6대7까지 좁혔고요. 또 8회 박정권의 동점 홈런으로 7대7, 9회 초 다시 한 점을 내주면서 7대8로 9회 말 공격을 맞이했는데 브라운이 투아웃 주자 1루 상황에서 역전 끝내기 2점 홈런을 치면서 9대8 대역전극을 만들어냈습니다. 무려 7점 차를 극복한 승리였기 때문에 더 짜릿했죠.
네. 네, 그리고 경기 후반 이 팀에겐 뭔가 있는데요. 바로 한화 얘기죠.
자, 우리 사전엔 포기란 없다. 이 올 시즌 225실점으로 리그에서 두 번째로 많은 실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득점은 196점으로 이 득실차가 마이너스 29점이에요. 자, 그러나 7회 이후로 국한하면서 이 보면은 득점이 60점, 실점이 52점으로 득실차 플러스 8점입니다.
네.
7회 이후부터는 남는 장사를 하고 있다는 셈이죠. 자, 올 시즌 팀 평균 자책점이 5.11로 리그 9위인데 반해 팀 타율 또한 2할 6푼 1리로 좋지 못하지만 현재 5할 승률을 지키고 있어 물론 이 김성근 감독의 영향도 있겠지만 경기 후반 이 경쟁력이 한화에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한화 선발이 평균 자책점이 6.30인데 반해 한화 구원 평균 자책점은 4.03으로 리그 4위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3명의 확실한 필승조, 이 송창식, 박정진, 그리고 권혁이 있습니다. 그들의 존재가 중반 이후 리드한 경기에서 지키는 야구를 만들고 또 한두 점 차 뒤진 경기에서는 마운드를 지키며 역전을 도모하게끔 합니다. 자, 이렇게 불펜의 활약으로 극적인 역전승 경험이 많이 쌓이면서 타선 역시 초반 뒤진 경기도 역전할 수 있다는 자신감, 이런 게 바로 시너지 효과 아니겠습니까?
네.
자, 하지만 지금까지처럼 좋은 승부를 이어가려면 144경기 이 장기 레이스에서는 궁극적으로 선발진이 안정이 돼야 안정된 이런 마운드 운영이 가능한데 아직 100경기가 넘게 남아있는데 하루빨리 선발 로테이션이 정상적으로 돌아가야 한화가 더 강한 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중심에 일단 이 FA로 영입된 이 배영수 선수 그리고 송은범 선수의 활약이 절실히 필요한 한화 마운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